짱 귀엽지? <laughs> 예.
에바니 포스터 건전지.
아니, 이거 일본 엘포거든?
응.
역대급이야.
너 잘 어울리는 포스 귀여웠지 않아?
아무튼 그래가지고 인정. 아무튼 그래가지고 브이로그 찍는 거야. 어, 찍어서 얘가 편집할 거야. 검색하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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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유튜브 검색하면 나올 거야.
또 있잖아.
계정, 계정은, 계정은 있어.
있어, 계정? 아니, 그냥 이제 소소하게.
근데, 근데 중요한 거, 우리만, 만- 우리만 편집해서 그냥 우리만 일기장으로 쓰는 거야.
어, 일기장용.
아무도 안 봐.
보는 사람 있는 게 어이없다니까?
몇 명 있어.
아니, 그, 가끔 조회수가 찍히도 있어.
찍혀 있어. 누가 보는지 모르겠어. 아무튼 그래가지고.
누가 그러니까 정신 나가고 보는.
그러니까. 찍는 대로 내가 편집하시겠지 뭐.
아니, 셀대가리 없고 안 들리면 다 자를 거야. 뭐라고? 셀대가리 없는 거 뭐라고? 셀대가리 없고 안 들리면 다 잘라버릴 거야.
다 잘라버릴 거라고? 그러시든가 해.
안 들리는 걸 해독할 능력이 없어.
짱뚱오레미 너무 빡세다.
저 일 층 찍는 게 낫지 않아?
국회의사당.
국회의사당이 보여?
어, 저기 보이잖아.
진짜 겁나 너 오늘 왜 그러냐?
모르겠는데.
걔가 예쁘다.
그게 너 신발 되게 하얗게 나온대, 야.
너 거의 커튼 입고 다니는 것 같아.
맞아. 거의 커튼이야.
마당통지가 나해.
약간 중요한 건 다치지 않아. 뒤에만 나온다.
난 너 신발 안 신고 온 줄 알았잖아.
이번 역은 합정 세아타워역입니다.
아, 신었어. 나 프리첼도 달렸어, 신발에.
내리실 문은 오른쪽.
매일같이 반복되는 think I have an amnesia, amnesia, yeah. 지겹지도 않게 다 또 돌아서면 후회.
어, 여름이야. 너무 힘들어.
더워?
너무 힘들어요. 어, 더워.
왜 더워?
그 온도가 덥잖아.
안 더운데?
온도가 뜨겁잖아.
안 뜨겁다니까?
너, 씨, 겨울 새끼. 어, 연기소녀.
겨울색이라니.
<laughs> 연기소녀.
I know I messed up what we had. 예고도 없이 장난쳐. Love him like he used to love me. Love him like he used to 장난쳐.
I know I messed up what we had. There's supposed to be me close to you. 나 없이도 good day, good day.
나 없이도 good day 장난쳐. 나도 이제 새로운 사람이 생겼고 아주 좋아 이 설렘이. 오 분 전 신호등에서 널 만나기 전까지 네 눈에 박힌 하트 딱 봐도 커플. 잠깐만 이건 좀 반칙. 진짜 나도 맘에 들어 baby. 평소에 좋던 연예인처럼 생기고 없도 잘 있네. I know I messed up what we had. 예고도 없이 장난쳐. Love him like he used to love me. Love him like he used to 장난쳐. I know I messed up what we had. That's supposed to be me close to you. 나 없이도 good day, good day. 나 없이도 good day 장난쳐. 모든 장면 조종 대쟁이 두 눈으로 보니 전부 증발했어. 머리
Now, now, 얘 부르는 세계 나 굳이 now, now, 왜 flag 아주 좋을 때
Feel good, feel good, feel good. You want? Feel good, feel good, feel good. You want?
Get the hell outside, bro.
We stepping out now, you're feeling the second. 딸꾹질 now, loud, I feel like I'm M J. Microphone check, one, two. 팔자 좋은 날 쓴소리 듣고 알코올 한 방울 없이 work. 의미 주제 그딴 걸 왜 찾니? 날 따라해봐요 이렇게 오늘만 산다는 맘으로 부지럽게 yeah. You know wanna go basketball 저기 원하는 쏟아 박차고 나와. Beat your head not act like a rockstar. 눈살이 찌푸려지게 더 크게 네 몸짓 손짓 drive me crazy.
영센빠이. 녹기 시작했어.
Don't be such a wuss. Soul is mine tonight. Let's raise up all night. 서로 네 길어나 Want to kiss you right now. I get you or not. 나로 소개할게 nice guy, fresh guy of the night. 모두가 내게 말해 better What's your girl? 간지런 나의 목소리 어서 be the make baby. 타고난 끼가 운명인가 봐. Look at my eyes, look at my life, my girl. You like it right? Oh no no no. Look at my eyes, look at my life, my girl. You like me right? No no no. They say I can take my eyes off of you. 미치겠지 see my two. 너만의 사람은 음, 어렵고 빨리 말해줘 yes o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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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친구들이 봤지 얼굴만 비춰 잘나는 소리 이제 뭐 딱히 재미가 없어서.
Nice guy, fresh guy, 맞지 right? 안 넘어오고는 못 배긴다니까. 섹시한 날 눈빛에 넘어와 my shawty. Oh baby baby I'm busy tonight. Look at my eyes, look at my life, my girl. You like it right? Oh no no no. Look at my eyes, look at my life.
폴더브로 소감이 어땠어?
겁나 맛없어.
겁나 맛없어. 인기 연기인데 이거 완전? 비비고에 왜 세븐틴이 어째서 그런가? 팝업도 해? 비비고에서? 김면씨.
Martini blue, you got me moving on that martini blue, yeah. Everything you do, 눈빛만 보면 알아, girl, you wanna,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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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그럼 난 고개 끄덕거려, cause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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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Girl, what's your favorite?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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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정확인 거나 I don't want it.
Yeah, twenty twenty focus on your baby. Vanilla ice cream, grey cherry. Pasta and lake with ferry. 파란 ocean 그 위로 vanish. 내가 blue, 내가 berry.
산을 넘어 산 넘어 강을 넘어 강 넘어 산을 넘어 산을 강을 넘어 바다 다 넘어 또 down.
힘들지 않은 거친 정글 속에 뛰어든 건 나니까 I'm okay. We going higher down 도시 속에 빌딩들 내려보며 fly all day.
강영현 씨다.
아니, 서브웨이 백육십일 센티미터 먹었댔나?
뭐가?
그, 서브웨이, 어, 광고하면서.
아이스가?
교환하셨나봐? 아직 한 시간 반이나 남아고 구라 같은데. 예쁘네.
이뻐. 그래서 하- 괜찮아.
저 체크셔츠 어디 건지 소, 그, 수소문 좀 해서 저한테 좀, 좀 알려줘봐.
알게 된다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니, 그, 여기 보넥도가 체크셔츠 맛집이라니까? 예쁜 체크셔츠 다 입어.
진짜. 나 약간 이거 재질 좀 마음에 안 들어.
인정. 누가 봐도 재현 성우의
그럴 것 같긴 해. 에어 경희대. 고, 고려대인가 경희대인가 그렇게.
안 가봐서 모름. 그 정도 갈 지능도 안 돼. <laughs>
맞긴 해. 저도 안 돼요.
버스 타고 갈 수 있음.
돈은 들여서 할 수 있어. 나 저번에도 태나 씨 한번 봤잖아. 나 이한 씨 한 장 있던 것 같은데. 이건 태산 씨. 누구예요? 저 지금.
너는 맞다. 너는 맞다.
난 링, 난 러, 난 러프야?
너는 글렀다.
럭갑이야?
어, 어. 너는 운학이가 점지해준 그거야. 운명이야.
근데 이뻐.
없는 거야?
어?
없는 거야?
이거 두 장이야.
그러니까 아니, 없는 거냐고. 뽑은 거 아니냐고.
이거는 앨범에서 나온 거.
아니, 엘포에서 아, 뽑은 적이 없냐고 이 새끼야. <laughs> 겁나 빼지네.
어! 중복은 아니야.
중복은 아니면 됐어.
중복은 아닌데, 그냥 아쉬울 뿐이야. 내 최애가 안 나와서. 근데, 이뻐. 나 이 착 제일 좋아해. 그냥 한태선이 존나 귀엽게 나왔거든.
축하드려요. 약간 연극영화과 같이 생겼다.
맞긴 해. 여름이잖아.
난 이래서 여름이 싫어.